34절에서 35절까지 말씀, 로마서 11장 34절에서 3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뇨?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뇨? 아멘. 제가 초등학교 5학년이었을 때 한 번은 저희 반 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가 우리에게 잘해주겠다고 해서 반장으로 뽑아줬는데 네가 우리를 위해 잘해준 게 뭐가 있느냐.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었어요. 해준 게 없습니다. 선거할 때는 표를 얻기 위해서 모든 말을 다 하지만 그러나 막상 당선되고 나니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이 뭐를 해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친구의 말이 옳아요. 뽑아달라고 해서 뽑아줬으니 저는 빚을 진 것이고 그 친구는 빚을 청구할 자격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선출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을 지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잘해줄 테니 나를 하나님으로 섬겨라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요청을 수락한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수락하시고 받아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주심으로 사랑을 확증하셨다. 은혜라는 말은 거저 주신다라는 말인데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고 자격이 없는데 거저 주신다는 말이고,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을 졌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에게 의가 있어서, 우리에게 선함이 있어서 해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빚을 져서 그 빚을 갚는 차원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말이 아니에요. 안 주셔도 돼요. 안 주실 수도 있어요. 안 주셔도 됩니다. 그 사랑에 의해 주십니다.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당연히 내 자격으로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삐지는 이유는 내게 하나님이 빚을 졌다고 생각하는, 하나님에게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는, 전능하시대잖아요. 전능하다면 그 자체로 의미를 수반하는 겁니까? 선하시다면서요. 선하시다면 그 자체로 의미를 수반하는 것 아닙니까? 선하시니까 내게 선을 베푸는 것 아닙니까? 전능하시니까 전능함은 내게 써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전능하신 거 맞아요. 그러나 그건 우리가 의무를 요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선한 분 맞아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무엇을 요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능함이든 하나님의 선하심이든 인자함이든 하나님의 속성이요, 당신이 기뻐서 그것을 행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에게 빚쟁이처럼 무엇을 요구해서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내가 믿으면 그 믿음이 하나님에게 의무를 부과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었잖아요. 믿음으로 기도하라면서요. 그럼 들어주셔야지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에게 의무를 부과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믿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말. 하나님의 속성을, 하나님이 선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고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게 약속하신 것을 내가 믿을 거야. 그게 믿음이지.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에게 의무가 발생해서 하나님이 빚을 갚듯 들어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차이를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만일 내가 빚쟁이의 마음을 갖게 되면, 내가 빚쟁이처럼 하나님에게 요구하게 되면 거기에는 감사함도 없고 기쁨도 없고 거기에는 감격도 없어요. 거기에는 사랑도 없어요. 하나님에게 빚쟁이처럼 요구하는 마음만 있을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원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색해. 하나님은 구두. 하나님은 기분이 좋을 때를 빼고는 기분이 나빠. 하나님이 기분이 좋을 때 빨리 뭔가를 얻어내야 돼. 조르고 조르지 않으면 하나님은 안 들어주시더라. 여러분, 이건 믿음도 아니고 우리가 빚쟁이와 같은 마음으로 요구하는 것이, 그 중심에는 원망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네, 토론토 교회의 어느 우리 아들을 좀 해달라. 전도사님은 능력이 있으시지 않나? 뭔가를 하시라. 이렇게 요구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능력이 있다는 말이 하나도 좋게 들리지가 않았어요. 원망하는 말, 탄하는 말, 낙심하는 말로 들려서 제 감동이 되지 않았어요. 도움을 필요로 한 건 그 아들이 아니고 애비였어요. 애비가 저에게 우리 아들을 좀 믿게 해달라. 전도사 능력이 있지 않냐? 뭔가를 해보시라. 그 아버지의 마음에 낙심, 그 아버지의 마음에 원망이 느껴졌어요. 정말로 도움이 필요로 한 건 그 아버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그런 요구를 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능력이 많으시죠. 전지전능하시잖아요. 무소부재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시잖아요. 그러니 이런 이런 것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옳게 시작한 것 같은데 번지수가 틀린 거예요. 이상한 데로 가는 거예요. 거기에 무슨 기쁨이 느껴집니까? 믿음이 느껴집니까? 사랑이 느껴집니까? 감동이 느껴집니까? 하나 낙심하게 돼요. 본인이 낙심함으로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빚쟁이와 같은 심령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누가 먼저 드려서 주께서 갚게 되었느냐, 갚으심을 받겠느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을 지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는 것은 당신의 은혜로 하는 것이지, 당신이 기뻐서 하시는 것이지, 내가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요구하려는 마음은 내가 자격이 있다고 전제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게 신세를 졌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내가 의롭다는 것을 전제, 내가 옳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어줘야 될 필요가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지만 의무 때문에 들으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누가 주 갚으심을 받겠느냐? 빚쟁이의 마음, 빚쟁이의 마음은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내가 주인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종과 같은 분으로 생각.
생각하지는 않지만 내가 주님을 부릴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까? 예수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함이라. 주님이 섬기기 위해 오신 것이 맞습니다. 그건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이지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기 때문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지 않고 섬기려 함이라. 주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 그럼 섬기셔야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도리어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미묘하게도 하나님이 빚을 졌다는 생각은 나도 빚을 졌다는 생각과 일맥상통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졌다는 생각으로 우리는 삽니다. 그래서 늘 쫓깁니다. 쫓기고 살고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에 쫓깁니다. 뭔가를 늘 하려고 합니다. 늘 쫓아다닙니다. 그런데 하나도 즐겁지가 않아요. 제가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 손이 많이 가요. 별일이 없는 것 같지만 많이 가요. 이것저것 많이 해야 돼. 찾으면 찾을수록 해야 될 일이 많아요. 어제도 예배당 안에 시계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성도들에게 집에 안 쓰는 벽시계 좀 기증해라. 그건 쫓겨다니는 거예요. 시계 없어도 돼. 누가 있어야 된다. 스스로 요구한 거죠. 있어야 되잖아. 빚진 마음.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게 많아요. 뭐 예배를 위해 성경 구절 준비해야죠. OHP 준비해야죠. 어떤 곡을 부를 것이냐 준비해야죠. 이것저것 다 해야 돼. 그런데 그걸 하는데 즐겁지가 않아요. 걱정을 해요. 아, 내가 이렇게 수고하는 걸 성도들이 알아줄까? 안 알아줍니다. 성도들이 알아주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되지, 그 이외에 이런저런 자질구레한 것을 신경 쓰는 것을 성도들은 요구한 적도 없고 그게 있는 줄 알아보지도 않고 사실은 먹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오로지 주님의 은혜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를 예를 든 것이지만 여러분도 다르지 않아요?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 마르다와 같잖아요. 마르다가 마음이 분주했어요. 예수님이 집에 찾아오셨기 때문에 대접하기 마음이 분주했어요. 분주할 수 있지요. 그런데 마르다의 마음이 즐겁지 않았어요. 원망했죠. 왜 내 동생이 나를 도와주게 하지 않습니까? 그때 나사로가 살아있었는데 나사로에 대해서는 왜 원망을 안 모르겠어요. 오라버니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지 여동생에 대해서 입이 튀어나왔어요. 그러면 그렇게 분주한데 마음이 즐겁지 않으면 무엇을 위해 그것을 한 것입니까? 이게 내가 빚졌다라는 강박관념에서 나오는, 내가 누군가 빚졌어, 내가 빚을 졌어, 내가 빚을 갚아야 돼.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오늘 로마서 13장 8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그 말은 지지 말라는 뜻이고 안 졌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읽으십니까? 아무 빚 지지 말라는 말은 빚을 지지 않았다는 말씀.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리라. 그래서 마르다가 마음이 분주한 것에 대하여 주님이 너 빚진 거 아니야. 내게 대접해야 될 빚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를 잘해야 되는 빚을 진 거 아니야. 너는 많은 것을 한두 가지라도 좋게. 이건 주님이 우리를 빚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우리가 빚졌다고 생각하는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셨어요. 그게 바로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그 말은 율법이 더 이상 그를 예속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율법의 빚을 지지 않았다라는 말. 예수님이 아니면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없죠. 주님은 너 사랑의 빚 이외에는 아무 빚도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왜 우리가 스스로 빚을 지려고 합니까? 그건 율법의 예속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스스로 율법을 지는 거예요. 이것만으로 되겠어. 더 잘해야지. 더 완벽해야지. 더 많은 걸 해야지. 사람들이 알아주겠지. 근데 안 알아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빚을 지는 마음으로 살수록 사람들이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못마땅한, 안 알아줘, 안 도와줘, 협조를 안 해. 나만, 나만 애를 써, 나만 고생해, 나만, 나만. 누구를 위해 종이 울리는 것입니까? 누구를 위해 이 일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 사랑의 빚, 이 빚만 지면 됩니다. 사랑할 의무, 사랑할 의무만 하면 돼요. 그건 즐거워요. 사랑하는 일은 즐거워. 반응이 없는 분들은 사랑을 안 합니다. 사랑하는 것은 즐거워. 그 이외의 빚은 나도 괴롭고 상대방도 부담스럽고, 내가 언제 당신에게 그거 하라고 그랬습니까? 맞는 말이거든. 맞는 말이. 주께서, 하나님이 내게 빚을 졌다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누군가에게 빚을 졌다고 늘 쫓기는 것은 약간 일맥상통합니다. 둘 다 즐겁지 않아. 하나님이 내게 빚졌다고 생각하면 기도가 즐겁지 않아. 아무것도 안 해준 것 같아. 하나님이 날 위해 해준 게 뭐가 있습니까? What have you done for me lately? Sister Act에 나오는 노래 아니에요? What have you done for me lately? 그건 원래 세상 가요였는데 우피 골드버그가 하나님의 대비해서 한 말이죠. 원래는 위해 뭘 해준 것이 있습니까? 라는 뜻이겠지만 그걸 바꿔서 성도들에게 당신이 하나님에게 최근에 무엇을 해드렸습니까? 라고 는 질문인데 사실은 성경적으로 하면 둘 다 해당 안 되는 거예요. 그 질문을 하면 안 돼. 하나님에게도 그 질문을 하면 안 되고 사람에게도 그 질문을 하면 안 돼. 왜냐하면 우리가 빚을 졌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원하기 때문에 하는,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우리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은 스스로 지은 짐이었어요. 스스로 내게 지은. 그래도 이건 있어야지. 그래도 더 잘해야지. 그래도 완벽해야지. 그래도 뭐가 부족해. 이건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지은 것이지.
눈치채지도 않아요. 그리고 그걸 한다고 좋아하지도 않아요. 이거 했네. 벽 하나 늘었네. 놀라워. 이렇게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없던 벽시계가 생겼어요. 할렐루야. 아무도 그거 있어요? 몰랐어. 나 못 봤어. 요구한 사람만 괴롭죠. 난 이거 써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없어도 돼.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마치 빚쟁이처럼, 주님도 우리의 빚쟁이처럼 하지 않아요. 나지만 주님도 우리에게 빚쟁이처럼 하지 않아요. 내가 널 위하여 뭐 이런 수고를 했는데, 희생을 했는데 넌 나를 위해 뭘, 찬송가 가사에 그게 있기 때문에 섣불리 말할 수 없지만 그게 과연 성경적인지는 물어봐야 돼. 주님이 우리에게 넌 날 위해 뭘 해줬느냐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주님이 그런 식으로 묻기 시작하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 돼요. 그렇죠. 뭘 해드렸어요? 저는 뭘 해드렸고 여러분은 뭘 해드렸어요? 주님이 빚쟁이처럼 요구하시면 우리가 할 말이 없죠. 그럼 앞으로 빚 갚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걸 갚을 거예요? 하면 갚아요. 순교하면 갚아요? 그게 아니에요. 사랑의 빚, 따라 사랑의 빚. 사랑의 빚 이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사랑의 빚 이외에는 하나님도 요구하지 않는다. 변제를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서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누구에게도 마찬가지. 내가 스스로 그 빚을 내게 지우고 스스로 무고하고 괴로워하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힘들고 의무적이고 강압적이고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오로지 사랑의 빛, 사랑의 빛. 여기서 빛이란 빛이 할 때 빛이 아니고 빛, 사랑의 빛. 사랑의 빛은 즐겁습니다. 할렐루야. 도 즐겁고 즐거움으로 주시고 우리도 즐거움으로 섬길 것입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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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오 내 주여 내 주여 오 이에멜라메 에레레 오레레레 에레레 마루 오레레레 언제나 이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오 햇빛보다 더 밝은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옵니다. 곳 내 집 있네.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푸른 하늘
푸른 하늘 저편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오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
푸른 하늘 저편 예수 믿고 구원 얻네.
푸른 하늘
예수 믿고 구원 얻네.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 얻네.
오 할렐루야. 안 믿는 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어. 예수 믿으시오.
믿었다가 식은 분 믿음을 되살리세요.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나 오 믿음이 식은 분, 오 하나님을 탓하지 말고 자신을 탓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세요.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
오 햇빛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더 밝은 곳 내 집인데, 더 밝은 곳 내 집인데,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더 밝은 곳 내 집.
푸른 하늘 저편
예수 믿고
구원 얻네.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 얻네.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 얻네.
예수 믿
예수 믿어. 예수 믿으시오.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오 Lord, oh the Lord, remember me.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Lord, oh the Lord, oh remember.
푸른 하늘 저편
내 주여 내 주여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 푸른 하늘 저편
푸른 하늘 저편 푸른 하늘 저편
푸른 하늘 저편
푸른 하늘 저편.
내 주여 주여 날 들으소서.
오, 손을 들고 할렐루야.
주여 주여
오, 내 마음을 주께 여미.
내 주여 내 주여 날
오, 주의 사랑, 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평화, 평화로다.
푸른 하늘
푸른 하늘,
푸른 하늘 저편
푸른 하늘,
푸른 하늘 저편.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에게 사랑의 빚 이외에는 요구하지. 왜 우리는 빚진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까? 그 생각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요구한 것이 아니고 사람이 요구한 것일 수 있죠. 그럼 내가 그 사람의 종이 돼서 살 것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자유하게 하셨는데 내가 무엇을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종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사랑에 의해 하기를 원합니다. 오 할렐루야. 그 위에 이외 빚을 지지 않으렵니다. 빚지지 않았어요. 내게 무엇을 주시는 이유는 빚졌기 때문이 아니, 사랑하기 때문, 나를 사랑하기 때문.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그 사랑이 나에게 어마어마합니다. 그 사랑이 좋게, 할렐루야. 그 사랑 안에 내가 거하리. 내가 그 사랑을 믿으리. 오, 사랑을 확증하셨으니 내가 믿으리. 다른 증거를 구하지 않으리. 의심하지 않으리. 오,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푸른 하늘
푸른 하늘
저 푸른 바다 위에
푸른 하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유케 하면 정말로 자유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아버지여, 이 멍에를 내가 벗으리. 이 멍에를 내가 벗으리. 오, 이 멍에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리. 오, 율법의 멍에, 오, 예수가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으니 무엇을 하지 말아라, 무엇을 해라, 이것을 해라, 이 율법의 멍에서 내가 벗어나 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며 내가 하나님을